신앙생활을 좀 하셨다면 에스겔서 삼십칠 장에 대한 설교를 한두 번 들으신 것이 아닐 겁니다. 여러 차례 들으셨을 터인데, 저는 본당 공사를 이제 이렇게 준비하면서 여러분들과 어떤 말씀을 나눌까 하다가 이 삼십칠 장을 한 두 차례에 걸쳐서 나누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에스겔 삼십칠 장을 이해할 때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사람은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교회를 어떻게 부흥시키시는가 이렇게 해석들을 하는데요. 그것은 아마 이 차, 삼 차 교훈이라고 보고요. 일 차 교훈은 십일 절로 한번 가보실래요? 오늘 본문 십일 절로 가보시면은 인자야 이 뼈들은 누구라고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온 족속이다. 여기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지금 바벨론에 포로 되어져 있는 그러한 상태를 말합니다. 그 뒤로 더 보시면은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어떻다고요? 이 정도로 낙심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뭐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잖아요. 어, 포로 되어져 가서 그런 상태에서 일, 이 년도 아니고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오랜 기간 동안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낙심했겠어요. 게다가 올바른 선지자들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너희가 그곳에서 어, 자식을 낳고 뿌리를 내려라. 그 말은 그렇게 살아라 라는 표현보다도 그렇게 오래 갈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옳게 듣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은 꽤나 낙심하고 실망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이 이 정도로 끝난다면 우리 가운데 소망이 없을 거예요. 십이 절, 십삼 절이 우리 가운데 소망이 됩니다. 같이 읽어보시죠. 그러므로 너는 이 에스겔을 말합니다. 뭐 하라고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어떻게 말씀하시는 거죠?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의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여러분, 이건 회복이잖아요. 이게 회복이에요. 그래서 이 에스겔서의 그 마른 뼈가 살아나는 그 증거들을 이렇게 찾아볼 수 있다. 계속되어지는 십삼 절입니다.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한즉. 그 다음이에요. 목적입니다. 뭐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한 백성들을 예를 들어서 출애굽시켰단 말이에요. 출애굽시킨 목적이 뭐였습니까? 그 목적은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다. 그때 사람들이 물어요. 그러면 그것이 우리한테 필요하고 유익한 게 뭔데? 해서 여러분들에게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 그 세 가지를 잘 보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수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데 여러분, 이와 같은 목적을 갖고 이 에스겔서가 기록이 되었고, 포로 되어져 가서 낭망, 절망, 아주 고난 속에 있는 그 백성들에게 희망의 메시지가 주어졌는데, 그런데 이 메시지를 들은 백성들이 정말 이해를 금방 우리처럼 했을까? 우리는 이것을 설교로 또 성경 공부로 또 성경을 이렇게 읽음으로 금방 이해가 되잖아요. 그런데 그 당시 백성들이 이렇게 이해를 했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그 백성들을 향하여 마른 뼈라고 표현을 했고요. 그 뼈들이 많다라고 표현을 했고요. 더 나아가서 그 뼈들을 봤더니 어떻다고요? 말랐다 그랬어요. 이 말랐다라고 하는 말은 소망이 없다는 말이에요. 이건 끝났다 이런 말이에요. 그런데다가 좀 전에 읽었잖아요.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을 보면 무덤이라고 하는 표현이 써 있고 무덤이 열리게 될 것이다. 그 당시 사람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당신들이 회복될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했을까요? 저는 조금 의문이 들어요. 의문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씀들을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될 것인가? 예, 설교하는 목사들은 이런 성경들을 벌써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이천오백 년 전에 기록된 이런 말씀이라고 보면은 이 말씀을 현대 옷을 입히는 게 설교자들의 나름대로의 노력이거든요. 수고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도 이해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은 이 말씀이 나에게 어떻게 레마로 작용할 수 있는가, 그 내용을 여러분과 나눠보려고 그러는 거죠. 먼저 거듭남의 의미라고 하는 게 뭔가 하는 것을 여러분과 좀 살펴보고 싶은데요. 이 거듭남의 의미라고 하는 것을 여러 가지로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 그 첫 번째는 아마 회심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컨버전이라고 하는 그 표현을 아실 거예요. 이 컨버전이라고 하는 그런 말은 전환됐다, 개조되었다 이런 말이잖아요. 이게 회심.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회심했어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어요. 요 정도잖아요. 그런데 요한복음 삼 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라고 하는 게 요 정도 표현이 아니라고요. 요 정도 표현이. 이 거듭난다라고 하는 말은 regeneration 이렇게 쓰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중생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이 거듭났다고 하는 이런 표현이 사실은 우리 가운데는 우리 이성적으로 잘 이해도 안 되고 또 그 가운데 뭐 이렇게 합리적인 것을 도출해내기가 쉽지는 않지만, 그러나 여러분, 중생이란 뭐냐, 거듭남이란 뭐냐, 이것을 한 문장으로 좀 만들어 봤어요. 이걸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중생이란 뭐라고요? 같이 읽어보죠. 아담의 원죄로 영적으로 죽은 우리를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하심으로 살려 하나님의, 여러분 여기서 방점이 어디에 있어요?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하심이에요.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하심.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다고 하는 것은 성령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하심으로 이 자리에 있는 거지. 그런데요, 이런 부분들을 우리 합동 측, 뭐 우리 우리 같은 이래 장로교 교인들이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질문에는 약한 거예요. 당신은 언제 구원받았어요? 당신이 구원받은 증거는 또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데는 언제예요? 라고 여쭈면은 뭐죠? 잘 대답들을 잘 못하는 거예요. 어떠세요, 여러분? 이런 질문에 여러분들의 답이 분명해요? 네? 답이 분명해요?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주관적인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나를 자녀로 삼으셨다, 이 주관적인 거예요. 그러나 이것이 객관화되어지는 신앙이 중요하다는 거죠. 믿습니다, 믿습니다는 수없이 하는데 그 믿음의 열매들이 우리 가운데 없다? 어, 이건, 이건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제가 하기 좋아하는 표현 중에 하나가 매력적이다는 말을 저 좋아하는데요. 매력적인 그리스도인, 매력적인 교회, 적어도 뭐가 나타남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냥 나 혼자 뭐 잘 믿어, 우리만 잘 믿어 이래가지고 되겠어요? 이것 또한 네 가지 정도로 정리해 볼 수가 있는데, 저는 다른 무엇보다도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에게 나타나는 객관적인 증거 첫 번째입니다. 온유함입니다. 온유함. 다르게 표현하면 따뜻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하면 바로 우리 주님이시거든요. 우리 주님은 그 누구도 마다하지 아니하고 어찌하셨어요? 따뜻함으로 맞이해 주셨어요. 온유함으로 맞이해 주셨어요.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 가운데 고백이 되어지고 그 고백되어진 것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성품적으로 나타난다면 그럴걸요? 당신은 뭔가 다르군요. 그렇죠. 그 다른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말할 수 있는 것. 그래서 그 성품적인 특징을 바울이 갈라디아서에 말한 것으로 본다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되는 거죠. 다 성품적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뭐, 뭐 기적 뭐 이런 것들을 자꾸 이야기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것은 너무 죄송해요. 좀 이 저급한 거라고 생각해요. 적어도 여러분 가운데 이런 성령의 아홉 가지 이 성품적 특징이 여러분 가운데 있고 그것이 객관화되어져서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증거되어질 때, 그래서 우리 주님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십사 절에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라고 말씀하신 거라고요. 이런 부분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또한 함께하는 지체들 가운데서 드러나고 나타나야 되는 거죠.
네 번째가 의미가 있어요. 이건 저의 아주 주관적인 생각일 수가 있는데요. 저는 좀 예수 믿는 사람이 실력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실력 있는 사람. 그저 믿습니다, 믿습니다만 이야기하고, 아니 회사에서도 말해요. 믿는다고 하는 것을 드러내긴 드러내는데 전혀 그에 따르는 성실함도 담보되지 않아, 실력도 담보되지 않아, 뭐 어떤 것도 담보돼, 성격도 별로야. 안 그런가요? 응? 이래버리면 이게 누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특징적 어떤 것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저는 목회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뭐 당신이 뭐 어떻다 저떻다 말들 많이 하죠. 말들 많이 해. 그러나 그에 따르는 증거들이 있어야 되는 것, 저는 그게 맞다고 봐요. 실력이 있는 그리스도인이 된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우리가 팔십 년대에 뭐가 우리 기독교에, 그래서 이 기독교가 이 사회에 미친 것이 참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직장 선교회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이 직장 선교회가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회사에서 예수 믿어라 말만 하지 말고 말하기에 앞서서 뭐가 되라? 실력 있는 사람이 되라. 그것을 보고 사람들이 영향을 미칠 것이다. 저는 백 번 맞는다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여러분들이 믿는 그 믿음에 대해서 그 믿음을 객관화시킬 수 있는 건, 어렸을 때 이런 교육 받았거든요. 아, 부흥회 하거나 그러면 직장 생활하는 분들 그날 하루 결근하시라고. 그거 옳은 가르침일까요? 이렇게도 이야기하셨어요. 정 안 되면은 가다가 조퇴하고 오셔서 예배 드리시라. 그거 맞는 것일까요? 예배를 강조하는 것은 제가 백 번 옳다고 말씀을 드립니다만, 예배가 강조되는 방법에 있어서는 생각해 봐야 될 것이 많은 거예요. 말인즉슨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게 뭐냐고요. 적어도 내 안에 구원이 얼마나 값어치 있고 값진 것인가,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면 고백할수록 저는 그렇게 믿어요. 우리의 삶은 상당 부분 달라질 거라고. 기독교사에 나타난 하나의 사건을 이야기할게요. 기독교사에는 펠라기우스 논쟁이라고 하는 한 큼지막한 사건이 있었어요. 그것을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펠라기우스와 어거스틴의 논쟁이에요. 어거스틴은 이것을 이야기하고 펠라기우스라고 하는 사람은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어거스틴이 어떤 사람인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하는 사람이죠. 우리가 따르고 우리가 좇고 있는, 우리가 주장하고 있는 그러한 생각과 일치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 펠라기우스라고 하는 사람을 잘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펠라기우스라고 하는 사람은 에이디 삼백육십 년에 태어나서 사백십팔 년에 생을 마치는데, 삼백육십 년에 태어난 사람이 스무 살이 된 삼백육십, 아, 삼백팔십 년에 나름대로 이 사람도 공부하기 위해서 로마로 간다고요. 법학을 공부하기 위해서 로마로 가는데 그곳에서 이 양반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난 다음에 사람들을 봤더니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믿는다고 하는 사람도 너무 비도덕적이었고 방탕한 생활, 우리가 로마의 그 멸망 이유를 알잖아요. 어떠한 방탕이 로마 가운데 있었는지 우리가 알잖아요. 근데 안 믿는 사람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믿는다고 하는 사람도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펠라기우스라는 사람이 어떤 식의 용어를 써서 당시 그리스도인들을 이야기하냐면 자기가 그런 것들을 보면서 경악했다고 그랬어요. 경악했다고 하는 말 우리 아무데나 쓰는 말 아니잖아요. 또 하나의 단어를 썼어요. 염증을 느꼈다고 그랬어요. 아마도 고쳐지지 않을 것처럼 보였던 것 같아요. 그럴 때 이 펠라기우스라는 사람이 로마에서 외치게 됩니다. 당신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 그 믿음에 따르는 나름대로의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그런데 이것이 좀 지나쳤어요. 지나쳤어요. 그래서 이 양반이 하는 이야기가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적어도 우리가 그 구원에 응답을 해야 구원을 받는 것이지 다른 게 아니다. 즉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 하나님의 절대적인 역사하심을 간과해 버리는 거예요. 자꾸 이쪽을 이야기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펠라기우스라고 하는 사람이 행위 구원에, 즉 행위로 기독교 안에서 구원을 얻게 된다고 하는 것에 나름대로의 최고 주장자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한참 시간이 지나서 아리우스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 아리우스라고 하는 사람은 네덜란드의 신학자인데 이 사람도 그런 주장을 하게 돼. 그때 누가 거기에 반대를 하게 되느냐? 칼빈입니다. 아니다. 우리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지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노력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다. 혹여 우리의 형편과 처지와 우리의 모습이 누추하다 할지라도 보잘것없다 할지라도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구원은 철저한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이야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은 자꾸 자기가 이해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해. 그래야만 믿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오늘 본문에 나오듯 마른 뼈가 많습니다. 바짝 말라 있습니다. 에스겔이 선포합니다. 살 수 있을 거라고. 믿어줘야 말이지, 이게. 믿어줘야. 이해가 안 된다는 말이죠.
니고, 니고데모가 그런 말을 합니다. 아니, 어떻게 내가 거듭날 수 있단 말입니까? 어떻게 새로 태어날 수 있단 말이야? 믿어져야 말이지, 이게 이해가 안 되니까 말이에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죄송하지만 성경은 우리의 이해를 근거로 해서 바탕으로 해서 우리 가운데 증거된 말씀이 아닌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의 철저한 계시로서, 일방적 계시로서 우리 가운데 되어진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와 같은 이런 장로교인들을 우리가 흔히 말할 때 칼빈주의다 이런 말을 하고요, 개혁주의다 이런 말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정통교회다 이런 말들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뭔데 그게 뭔데? 그래서 그와 같은 주장에는 세 가지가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첫 번째는 사도신경에 대한 고백이 있어야 돼요. 사도신경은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즉 탄생과 생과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과 재림이에요. 사도신경이 다른 게 아니에요. 이것에 대한 거예요. 두 번째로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그 안에는 대소요리 문답이 들어가 있죠. 이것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개혁주의입니다. 세 번째가 중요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분이 나의 생사 여탈권을 쥐고 계신 분이다. 내가 수고하고 내가 노력하고 내가 애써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온전히 깨달아 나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믿기 전이었어요. 여러분이 알기 전이었어요. 여러분들은 마치 죽었던 마른 뼈와 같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에게 성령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내가 너를 선택하였다. 내가 너를 불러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찬송을 할 때 그렇게 찬송하는 거죠. 주께로 가까이 하려 함이 아니라 하게 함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이 사실을 제가 보기에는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그건 부활장이잖아요. 거기서 제일 잘 강조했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과 같이 성경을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 절에서 십 절입니다. 좀, 기, 좀 길지만 같이 우리 읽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 그 다음이 중요해요. 뭐죠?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계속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 다음에요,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중요해요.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지만 하였으나 뭐예요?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아멘, 아멘. 우리가 성경을 마음을 열어서 읽으면 읽을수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받아들이면 받아들일수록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 거지요? 내려놓게 돼요. 뭐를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다 경험한 바이지만 나를 부인하면 부인할수록, 부정하면 부정할수록 주님의 은혜가 내 안에 크단 말이에요. 이게 성경인 거예요. 이게. 다시 본문으로 가볼게요. 그 당시 에스겔과 함께했던 사람들이 선지자 에스겔의 말을 듣고 이해 못하겠는데? 뭐 이게 가능해? 어찌 된다는 거야 이게? 그런 이들을 향하여 성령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에스겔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그 말씀이 사 절입니다. 이렇게 하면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뭐 하라고요? 이게 사는 길이에요. 이게 사는 길이에요. 그 여호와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쑥 들어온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진다고 하는 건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살릴 수 있다고 하는 이 분명한 사실이 깨달아진다고 하는 건 이게 나의 노력이 아니에요. 이건 하나님의 은혜예요. 바울의 표현이 맞는 거예요. 모든 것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렇군요. 하나님이 하셨군요. 그렇군요. 하나님의 은혜군요. 이게 내가 한 게 아니로군요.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산다고 하는 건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 때 나타나는 겁니다. 사람들이 질문했을 거예요. 그 여호와의 말씀이 뭔데? 뭐를 우리 보고 들으란 말이야? 오 절로 가보겠어요. 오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 뭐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여러분 이거 그들이 수고하고 그들이 노력하고 그들이 회개하고 이래서 되어진 겁니까? 그 전에 하나님께서 어찌한다고요? 내가입니다. 당신께서, 당신께서 생기를 살아있는 것을 너희에게 바벨론 포로 되어져 실망, 절망, 소망 없는 너희에게 어떻게 해요? 들어가게 하겠다고. 마른 뼈와 같지만 너희가 살게 될 것이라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길은 딱 하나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듣고 봤더니 이게 나로부터 나온 게 아니네. 이건 하나님의 은혜이구나. 그래서 우리는 어찌 한다고요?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내가 한 것이 없군요, 하나님. 하나님이 하셨군요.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군요. 하나님이 역사하셨군요. 니고데모가 이걸 깨달았어요. 이성적으로 아무리 숫자 맞추고 아무리 뭐, 뭐, 뭐 이렇게 해보고 하려도 안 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니고데모의 마음속에 쑥 들어가 인쳐주니까 그가 믿게 되는 거예요. 수가성 여인도 갖가지 방법으로 아니라고 아니라고, 당신이 누군데 당신이 뭔데 나한테 왔냐고. 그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니까 내가 누구인지를 내가 알았더라면, 그때 성령 하나님께서 그 여인의 마음속에 쑥 들어가셨어요. 그렇군요. 당신이 이제껏 말씀하신 그리스도이시군요. 얼마나 놀라웠는지 몰라요. 이제까지 그가 생각했던 행복의 방식이었어요. 방법들이었어요. 그것을 성경은 결혼이라고 하는 장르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셨어요. 지금 있는 남편도 내 남편이 아니라고. 여러분, 일반 사람들이 이 말을 했다면 이게 이런 저주가 어디 있어요. 그런데 성령 하나님을 체험하고 난 그 수가성 여인은 그렇군요. 내가 이제껏 이거라고 생각해왔는 그, 그, 그것, 이게 아무것도 아니군요. 그래서 그가 물동이를 그 자리에 두고, 이 물동이라고 하는 당신이 마시는 물 그 정도가 아니에요. 나름대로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고 원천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거 이제 뒤로 물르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을 피하여 살던 그가 동네로 들어가서 와 보라, 우리가 기다리던 그분이 저기에 계시다.
우리 가운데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로부터가 아니라 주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